아침부터 너무 바쁘네요. 예, 용접사들 테크 놔주고 시범 보여주고 하루 왼종일 테크 놓고 용접하고 테크 놓고 용접하고 한 오후 4시 됐는데 이제 또 테크 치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Zzang Se 배관 용접 학원입니다. 주말 일요일 용접사님들 시험 준비 도와드린다고 아침부터 퇴근까지 너무 바빴네요. 해양으로 시험 보시는 분은 duplex 배우러 오셔서 시범도 보여드립니다. 학원 졸업생들도 이제 서스 시험 준비하러 왔네요. 오늘은 테크보다는 시범을 많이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제가 서스 꿀팁 하나 투척합니다. 서스 용접 후 파이프 내부에 그을음이 많이 발생하면 그 이유를 알고 계신가요? 바로 파이프 내부의 오염 때문입니다. 솔벤트나 아세톤으로 파이프 내부에 클리닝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헝겊에 찌든 때가 묻을 겁니다. 그림과 같이 찌든 때가 사라진 게 눈에 보일 겁니다. 그럼 그을음이 발생하지 않습니다.